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의 다은 다은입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설을 맞이해서 한복을 입은 제 캐릭터를 이렇게 손그림으로 그려봤는데요. 아이패드로도 똑같이 그려보면 왠지 또 깔끔하고 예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서 이 똑같은 그림을 아이패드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는 과정을 여러분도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천천히 촬영해 봤으니까요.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빈 캔버스를 불러왔습니다. 오늘은 과감하게 바로 스케치 선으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. 흐릿한 선을 그리면은 생각보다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도전해 보겠습니다. 먼저 얼굴형부터 그려줍니다. 그 다음 귀를 그리고요. 그리고 앞머리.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머리 뚜껑을 덮어주는데 그 전에 조금만 족두리를 그려볼게요. 족두리는 정확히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저는 잘 모르는데 그냥 대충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꼬다리 장식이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? 이렇게 무늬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머리 뚜껑을 덮어줍니다. 그리고 양갈래로 딴 머리를 그릴 거예요. 이렇게. 먼저 이렇게 댕기 그려주고 머리 끝 그려줍니다. 머리 완성! 목을 그려주고요. 옷 목 부분 한쪽에 다른 한쪽이 가려지도록 그려줬습니다. 그리고 옷 고름 그려줄게요. 뭉치 미안. 이렇게 반쪽에만 리본이 있도록. 어깨선 그렸고요.
이렇게 팔을 모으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줄게요. 겹쳐지는 부분 조금 지워서 여유를 주고 오케이. 그 다음에 손을 대충 그려줍니다. 상의 마무리 해줄게요. 이 정도? 그리고 복주머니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그릴 거예요. 손잡이를 먼저 그려주고 복주머니 입구 그려줬어요. 원래 여기다가 한자를 쓰면 되는데 매번 따라할 때 한자 찾아보고 하기 귀찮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한글로 복 쓰겠습니다. 크기가 조금 커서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. 균등으로 해서 비율 변화 없도록 해주고 조금 옮겨줄게요. 치마를 볼륨감 있게 쭉 그려줍니다. 밑단은 평평한 느낌으로. 룽지가 너무 우네요. 데리고 올까요? 여기까지 스케치까지만 하고. 불쌍해. 버선도 조금, 버선이 아니고 뭐죠? 꽃신? 꽃신도 조금 튀어나오게 그랬습니다. 눈을 그려주고요.
얼굴까지 다 그렸습니다. 센터로 옮겨올게요. 이번에는 색칠 해볼게요. 새로운 레이어를 스케치 레이어 밑에 배치하고요. 브러쉬도 색칠용으로 바꿔줄게요. 그리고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팔레트에서 자주 쓰는 색깔로 색칠 시작할게요. 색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뭔가 한 땀 한 땀 채워보고 싶은 날이네요. 조금 진한 색으로 코, 귀 안에 그리고 목 밑에 그림자까지 표현해주고 하얀색으로 눈동자 하얗게 칠해줍니다. 그리고 제가 색깔을 위에는 약간 연한 노란색이랑 밑에는 진한 분홍색으로 칠했는데 일단 한번 칠해보고 색이 어울리나 볼게요. 이 정도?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칠하고 튀어나간 부분은 지워줄게요. 여기 옷 고름은 하얀색으로 그냥 칠할 거여가지고 노란색으로 덮인 부분을 하얀색으로 다시 칠해줍니다. 그리고 밑에는 진한 분홍색인데 이 색깔보다는 조금 더 빨간 계통으로 괜찮죠? 제가 이런 거는 그냥 다 덮어버려요. 왜냐면 어차피 다시 위에 빨간색으로 칠하면 되니까. 피해서 칠하면 오히려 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무시하고 칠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빨간색으로 칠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칠하는 것보다 한 번에 쓱 긋는 게 저는 더 깔끔하고 시간 절약에 도움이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돌려서 칠하기 더 편한 방식으로 칠하기도 하고요. 신발은 조금 연한 분홍색으로 칠할게요. 복주머니는 빨간색. 머리 부분 칠해줄게요. 요 댕기 부분은 여기 썼던 빨간색 활용해서 칠해주겠습니다. 저는 한 그림 안에서 색을 너무 여러 가지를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최대한 되도록 썼던 색을 그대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밝기나 채도 정도만 바꿔서 활용하는 걸 더 좋아해요. 족두리도 빨간색으로 조금 칠하고 또 썼던 색 중에서 요거? 너무 밍숭맹숭한데요? 하얀색도 쓰고 그 다음에 신발에 썼던 색을 활용하겠습니다. 보라색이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족두리는 어차피 작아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머리에 하이라이트 조금 넣어주고요. 마지막으로 브러쉬를 바꿔서 볼터치를 칠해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.
짜잔!